안녕하세요. 월평균 이백오십만 원의 프로토 강사 프로토 재테크입니다. 저는 주식 투자 방식을 접목시킨 안정적인 프로토 베팅법을 개발하여 유료 프로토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눌러주신 좋아요는 우리 방송이 성장하는 큰 힘이 됩니다. 바쁘시더라도 꼭 한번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근 아시다시피 우리 방송의 성적이 주춤하고 있습니다. 이 방송을 책임지고 있는 저로서는 이 모습이 불편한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제가 이 방송을 통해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자 하는 영감과 메시지가 있기에 저는 이것을 흔들림 없이 지켜나가겠습니다. 이번 회차에서 우리 방송에서는 축구 무승부 게임이 없기 때문에 오늘도 언더오버 게임에 대해서만 진행하겠습니다. 지난 도전 경기에서도 아쉽게 모든 조합이 미적중하여 수익 발생이 없었습니다. 이로써 시즌 십이의 전체 순수익은 마이너스 십삼만 오천백 원을 기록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보이시는 이것은 지난 도전에 실제 구매한 사진입니다. 오늘 저녁 언더오버 게임 여섯 경기 세 조합 추천드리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육십구 회차 구월 이일 저녁 아홉 시 오십 분에 마감하는 경기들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저는 오늘도 아무런 분석 없이 경기 순서대로 여섯 경기를 선택하였는데요. 이란, 조지아, 아랍에미리트, 디트타이, 사우디, 호주 이 여섯 경기를 모두 언더로 추천드립니다. 이 경기들을 보다 직관적이고 따라하기 쉽게 경기 순서대로 두 경기씩 묶어서 세 개 조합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섯 경기 두 폴더 세 개 조합입니다. 삼백십오, 삼백십팔 번 조합, 삼백이십일, 삼백이십사 번 조합, 삼백이십팔, 삼백삼십일 번 조합으로 묶어주시고 그 금액은 조합 순서대로 이만 오천 원, 이만 육천 원, 이만 칠천 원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베팅하시는 분들을 위해 화면을 잠시 멈추겠습니다. 우리 프로토재테크 방송은 앞서 보셨다시피 구독자님들과 함께 목표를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방송의 오직 단 하나의 유일한 목표는 구독자님들의 수익 실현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사랑합니다. 이렇게 금액 조절은 자연수의 증가로 베팅을 계속해 나갈 것이고 순수익 금액이 발생하게 되면 이번 시즌은 종료되고 다음 시즌으로 또 넘어가게 됩니다. 또한 우리 방송은 가급적 매일 오전에 업로드해 드릴 것입니다. 저녁부터 새벽까지 있었던 경기 결과를 알려드리고 구독자님들이 프로토 구매 시간을 충분히 확보하실 수 있고 일상에 지장을 주지 않도록 이렇게 매일 저녁 아홉 시 오십 분에 마감하는 경기에서 새벽까지 하는 경기만을 선택하여 진행할 것입니다. 만약 경기의 수가 충분하지 않을 경우 베팅을 하지 않을 예정입니다. 이 방식은 기존의 방식보다 직관적이라서 따라하기 쉽습니다. 구독자님들과 시청자님들은 제가 정해드린 대로 따라와 주시기만 하면 되겠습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지금까지 어떠셨나요? 이 방송과 함께 여기 계신 구독자님들과 함께 프로토 재테크를 함께 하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